하루에도 몇 번씩 그곳으로 향합니다. 매일 같은 자리에 서서 어딘가를 하염없이 바라보는 한 남자. 네, 제 아들 네 명이 있어요. 지금 거의 삼 개월이 다 돼가요 아이들 안 건지. 저 아내만 갇혀 있는 게 너무 걱정이 되죠. 내 아이와 함께 달란했던 1 7 년의 결혼 생활. 대체 이 가족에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사형제니까 부쩍부쩍하고 힘들지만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면 힘도 나고 든든하기도 하고 그때가 좋았죠. 부부에게 심상치 않은 문제가 생긴 건약 1년 전. 백신을 맞는 거에 대해서 많이 다툼이 있었어요. 맞지 말라고. 계속 말리는 상황이었고 저는 회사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맞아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렇죠 음. 아내는 다소 황당한 주장을 했다는데요 백신을 맞으면 몸에서 벌레가 나온다 에이? 몸에서 이제 기생충이 나온다 기생충이요? 대해서 기생충? 모든 걸다 스크랩하고 그걸 다 믿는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이거 맞으면 부작용으로 죽으니까 이게 맞지 말라고 그러시네요 이상하네요 그러던 어느 날 아내는 아이들과 함께 짧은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여행으로 많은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세히는 얘기를 하진 않았고요. 좋은 사람을 만나고 왔다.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 아내가 이상하게 확 변했죠. 무슨 일이 있었길래? 자폐증을 앓던 첫째 아이. 첫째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 저거 저거 이런 식으로 막 가르치고 막 했거든요. 그 증상을 보고 이제 귀신을 본다고 옷을 박아보는 거죠. 그 증상이 귀신을 보는 행위다. 이해할 수 없는 아내의 행동은 계속됐습니다. 몸에 있는 세균을 싹 죽이는 물이라고 했어요. 정체를 알수 없는 물이 몸을 깨끗하게 하는 만병통치약이라던 아내. 이 물을. 수혁 씨도 아이들도 매일 마셨다는데요. 어... 한 모금 먹었는데 진짜 무슨 락스 먹는 거 같아가지고 거부감 이 있었는데. 어... 그 애들하고 자기도 먹는다고 이렇게 챙겨줬고 하루에 정해진 양을 먹으라고 했었어요. 물에서 락스 냄새가 난다니까 좀 이상해. 아, 이상하지 않네요. 그렇게 갈등이 더욱 깊어진 두 사람. 나우고 이제 그러면서 드신 거죠 애들 앞에서도 이제 싸는 모습 그만 보이고 싶고. 저희 이제 싸우는 그 정도가 심해지고 이러니까 그만하자 합의를 하고 집을 정리하고 그러고서 제가 나간 거죠. 아하. 아내와 합의 이혼 절차를 밟게 됐지만 아이들에겐 여전히 변함없는 아빠가 되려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을 만난 다음 날부터 전혀 연락이 닿지 않는 가족들 뭔가 이상했습니다. 설마 하는 마음에 집으로 달려간 수혁 씨 찾아왔는데 이제 집에 아무도 없었죠. 자기가 필요한 짐만 딱 빼서 나갔더라고요. 엄청 절망적이었다고 해야 되나? 어디를 갔는지 어디 있는지 뭐하는지를 알 수가 없었죠 그때부터. 홀연히 사라져 버린 아내와 아이들. 그들은 대체 어디로 가버린 걸까? 아이들 다 같이 가버렸네요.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했던 집엔 그저 정막만이 남아 있습니다. 애들 많이 보고 싶죠. 보고 싶고 미안에 못해준 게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 현재 등교도 하지 않고 있는 아이들. <laughs> 새학기고 이제 3월달부터 계속 무단 결석이죠. 그렇게. 벌써 석 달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디 있는지 어떻게 지내는지 뭐, 뭐 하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답답해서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하죠. 찾고 싶었어요 우선 진짜. 수혁 씨는 아내의 마지막 흔적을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발견한 하나의 단서. 아내의 전기차 충전 내역이었습니다. 어? 내려가서 그 주변 다 뒤져보고 계속 시간 날 때마다 그 주변을 계속 보았어요. 아 어, 얼마나 애가 탔을까요? 어. 직장까지 그만둔 채 얼마나 헤맨 걸까? 결국 낯선 지역에서 아내의 차량을 찾아낸 수혁 씨. 아그 어. 차엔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었습니다. 앉아 있는데 그환상이 이렇게 펼쳐졌어요. 아 나이 끝은 숨겨라. 숨겨요? 그래서 뭐, 뭐 미련이 뭐가 있어 자식이고 남편이고 아바이 하리온 될수 있겠다 나쁜 <laughs> 하나님을 조롱하고 누아주기 싫어서 이러는구 악한 영이 애들 뺏어가고 주님을 하나님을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들이야. 어이 <laughs> 무슨 소리야? 아악한 어? 영이요? 그러고 보니 언젠가부터 어떤 종교 모임에 급격히 빠져들었다는 아내. 아이들 이제 하나님에 자녀로 키운다고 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뭐 십자가를 붙이고 책들을 구매해서 이제 교육을 하고 아내의 지시 아래 아이들은 하루 아홉 시간 이상 성경 공부를 했다는데요. 아이고 중학생인데 수학, 영어 이런 공부가 아니라 하루 종일 성경 공부만 하고 있다는 게참 이해는 안 되죠. 말도 안 되는 거죠. 아이들의 상태가 염려되는 상황. 제작진은 현재 아내가 생활하는 곳의 내부영상을 입수했습니다. 아, 도대체 뭘까요 정말. 아이고, 세상에. 지금 이 순간, 아이들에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이곳이 아이들이 현재 생활하고 있는 숙소 시간 날 때마다 갔어요 창문이 열리면 애들 목소리는 들려요 그러면 이제 아~ 잘 있구나 하고 오고 아~ 이건 참 애타게 아이들을 기다리던 어느 날 옥상에서 둘째와 셋째의 모습을 발견한 수혁 씨 오~ 다급히 아이들을 향해 달려갔는데요 그런데 두달 만에 만난 아이들의 상태가 좀 이상했습니다. 어리도 덥수룩하고 얼굴 표정도 안 좋고 눈도 무슨 진짜 좀 초점이 없어 보이고 쉽게 상태가 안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초췌해 보였다 그냥 집에 가자는 수혁 씨에게 알수 없는 말만 했다는 아이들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났다고 그 뒤에 미국이 있다고 예? 그때 아이들의 보호자라는 한 여성이 나타났습니다. 아빠가 있는데 당신이 보호자냐고. 그러게요. 아니 말도 안 되죠. 그녀는 아이들에게 매우 강압적인 태도를 보였다는데요. 아, 애들이 그 사람 앞에서 두려워한다고 해야 되나? 겁먹은 느낌. 어... 여성의 지시에 따라 아이들은 결국 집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이고. 그후 경찰 출동으로 100m의 접근 금지 처분까지 받게 된 수혁 씨. 이제 더 이상. 아이들에게 다가설 수조차 없습니다. 그저 멀리서 바라볼 뿐인데요. 좌절에 빠져있던 그때 같은 상황에 처해있는 한 남자를 알게 됐다는 수혁 씨. 저하고 똑같아요. 정교 활동 하는 거에 대해서 보장을 안 해주면 나는 살 수가 없다. 일방적으로 이혼 통보하고 연락 다 끊고 아이 데리고 나가면서 짐다 싸서 나가고 아니... 연락 안 되고. 나간 과정이 완전 똑같습니다. 완전요. 놀랍게도 이 모든 계획을 두 아내가 함께 세웠다는 겁니다. 아하. 응? 현재 다른 피해자의 아내와 아이까지 한 공간에서 함께 생활하고 있는 상황. 남편분이 다 내용을 알고 있더라고요. 그분이 얘기해줘서 블로그를 알게 됐고요. 아내들이 활동했다는 한 인터넷 블로그. 조금씩 실마리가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 블로그를 통해 내용을 보면 거의 1년 전부터 아내가 했던 말들, 행동이 거의 그 안에 다 있더라고요. 어. 언뜻 보면 그저 종교와 관련된 글을 나누는 공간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백신 부작용에 관한 수많은 글들, 몸에서 기생충이 나온다는 허무 맹랑한 얘기까지. 아내는 블로그 운영자의 주장을 완전히 맹신하고 있었는데요. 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몸 속의 세균을 사라지게 한다며 매일 가족들에게 먹이던 신비의 물. 뭐예요? 그 물의 정체는 놀랍게도 이산화염소였습니다. 네? 이산화염소요? 표백제와 살균제로 쓰이는 물질 이산화염소. 저거를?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도 절대 섭취해서는 안 된다며 그 위험성을 경고한 물질입니다. 아 어, 위험한데? 아... 하지만 아니 어떻게 이 산화힘스를 아이들한테 먹일 수 있어? 약을 먹여야죠. 쓸데없는 걸 먹여요. 건강에 치명적인 독성 물질을 아이들에게 먹여 온 아내 어떡해? 아이고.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에 나왔던 이제 내용들 중에 그게 최고 충격적이었어요. 애들이 아직 이을 먹고 있다면 그리고 애들이 건강해 보이지 않았던 모습이 기억나면서 그게 원인이지 않을까? 지금 도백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정말 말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요. 해당 블로그에는 이산화염소를 어떻게 마셔야 하는지 구체적 방법까지 적혀 있었는데요. 아, 지금 과연 이 방법대로 이산화염소를 섭취한다면 문제가 없는 걸까? 소독제로 쓰는 거를 고농도 맞고요. 그냥 과량 복용하는 거 맞고요. 보통 수돗물에 존재하는 염소량은 1리터에 보통 한 방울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한 스푼 정도 넣게 되면 훨씬 더 몇백 ppm 이상 거의 1 0 0 0 p p m 육박하는 수준까지 도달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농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두통, 현기증 여러 가지 문제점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전산소증 심한 경우 유전 독성까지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과량 섭취하는 것은 절대 피해될 야 아주 위험한 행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믿음으로 아이들의 건강이 크게 위협받고 있는 상황. 명백한 학대 행위에 해당하는데요. 학대죠, 학대죠. 오랜 기다림 끝에 제작진이 아내를 만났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 MBC 실화탐사대에서 나왔는데요. 좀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아이들은 학교를 왜안 보내시는 겁니까? 사제 아이들을 이산화염소를 먹이는 게왜들에게다 애들한테 어. 건강이 안 좋잖아요. 왜, 왜 먹이나고 제가 다들 왜 이렇게 나를 데려갈 거고요. 어머니 얘기를 좀 듣고 싶어 가지고요. 오지 마세요. 신고할 거예요. 가세요. 애들이 학교를 다녀졌습니까? 선생님 신고할 거예요. 들어오지 마세요. 아이들에게 이산화염소를 먹인 적 없다며 취재를 거부하는 안에 아이고 대체 무엇이 그녀에게 잘못된 믿음을 갖게 만든 걸까. 해당 블로그의 종교 관련 글을 살펴보니 반복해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었습니다. 종말과 심판. 즉이 땅에 곧 종말이 오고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진다는 것. 안녕하세요. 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해당 블로그에서 활동 중인 한 제보자의 도움을 받아 모임 과정을 지켜봤는데요. 어... 어, 예, 반갑습 모임이 시작되자 화면에 익숙한 얼굴들이 하나둘씩 보입니다. 그들은 무슨 이야기를 할까? 지금 아기는 우리죽려고 하고. 저도 뭐, 막뭐 완전히 그냥 정신이 혼미하고 막 그런 상황인데 모 막게 하겠니. 그러니까, 마귀 입장에서는 열희가 막았다, 이거지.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는 더 아우성치고, 잡아먹으려고 하고, 죽이려고 하고, 이공음체를 완전 갖다 내려고, 마귀 떼들이아우성이 거야, 지금. 노하겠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들의 행동 과연 전문가는 어떻게 바라볼까 백신을 거부한다든지 혹은 질병 치료를 위해서 이산화염 소수를 마시라고 하든지 그러니까 이 단체의 특징은 음모론에 기초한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나타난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종교 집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신흥 종교 집단의 중심에 선 인물이 있습니다. 지금껏 문제의 모든 글을 작성한 해당 블로그의 운영자인데요. 이 모임을 만들고 각종 규칙을 세워 지시해온 사람. 그는 본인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이에요? 그러나 정작 자신의 모습은 감춘 채 사람들과 오직 채팅으로만 소통하고 있었는데요. 할수 없다. 그레이씨, 그 많이 라 모든 것을 다 직업도 나이도 성별도 그 무엇도 알수 없는 그에게 순종하는 사람들. 집단에서 그의 말은 절대적이었습니다. 저희는 뭐 지금 결혼생활도 소송으로 찢어지고 있는 판이거든요. 거의 뭐점심병원에 집어넣는다 이렇게 가족들이 나오기까지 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분리를 하고 있거든요. 하... 대체 운영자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걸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저는 MBC에서 익명의 제보자한테 연락받고 접속했거든요. 말씀 좀 나누고 싶어서 접속을 했는데 잠깐. 그때. 강퇴당했는데요. 어? 아이고 응? 곧바로 제작진을 강제 퇴장시켜버린 운영자. 음... 상당한 종교적인 권위를 가지고 추종자들에게 지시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전달자가 아니라 이미 그가 신적인 위치에 올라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어... 누군가에게 가설라이팅을 하고 가정이 해체가 된다든지 그것을 통해 가지고 만족감을 느끼는 형태. 이것은 일반적인 범죄보다도 오히려 더 심각한 종교 범죄라고 우리가 그 유형을 분류할 수 있겠죠. 그 집단의 한가운데 아이들이 있습니다. 야. 이거는 상식 밖의 일이고 애들한테는 하지 말아야 될 얘기들을 하고 있구나. 애들도 세뇌당하고 있다는 건 확실하죠. 그리고 그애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제작진은. 내부 생활 계획표를 입수해 아이들의 하루 일과를 살펴봤습니다. 가정 학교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주요 활동은 역시나 종교 활동. 종교하셔서 정말 지금 이렇게 높은 분이셔서 아이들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종교 활동이 이어진다고 합니다. 교과 공부 시간은 겨우 두 시간. 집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날은 일주일에 단 하루뿐입니다. 아내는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지 말라는 계시를 받아 홈스쿨링을 한다고 말했는데요. 과연 아이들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고 있다고 볼수 있을까? 공교육에서 하는 거랑 비슷하게 다양한 학습 자극을 아이들 제공하고 체험하게 해줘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계속. 반복해서 종교적 교리를 주입하고 찬송하게 하는 게 이들이 하는 소위 교육의 전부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공교육을 받을 권리는 침해하고 자기들의 종교를 주입하는 걸 마치 교육이라는 미명하에 행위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심각한 정서 학대에 해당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아이들도 이곳에서의 생활을 원하고 있을까? 나가기 전에 주고받은 건 자예요. 가족들이 사라지게 하루 전날 셋째 아이는 수혁 씨에게 한 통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아, 정말 이야기를 듣고 싶네요. 그니까 이 아이는 엄마하고 짐을 싸서 뭔가 집을 나가기까지 이 아이는 새내장한 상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빠는 집을 나갔지, 엄만 마 나간 대지 하니까 애 입장에서는 엄마를 따라가는 것밖에 다른 방법은 없는 상태였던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셋째 아이가 보낸 문자 메시지는 어떤 면에서는 SOS인 거예요. 아... 현재 학교에서는 교육 방임에 의한 아동 학대로 경찰 신고를 한 상황. 하지만 열흘이 지난 지금까지도 상황은 제자리입니다. 직접 경찰서를 찾은 수혁 씨. 죄송한 말씀이지만 계속 코로나 걸려 방이상 못했어요. 일단은 예. 니까요 응. 우리가 뭐 일부안한건 아니니까 예. 양해를 해주 예. 아, 한겨울에 사라진 아이들, 어느덧 벌써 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가만히 지켜볼 수만은 없다는 수혁 씨. 뭘 하시는 걸까요? 먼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지금 더 이상. 불안하죠. 더 시간을 지체하면 먼 일이 일어날 것 같아서, 불안해가지고. 제 생각을 좀 전달해야 될것 같아요. 아빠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나와달라고. 힘들겠지만, 두렵겠지만 나와달라고 지금 쓰고 있어요. 아한자한 자. 간절한 마음으로 써내려가는데요. 아, 이거 보고 내려갔으면 좋겠네요. 엄청 아. 아... 두려울 텐데 용기 내서 내려갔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에게 저 마음이 닿을까요? 접근 금지 처분으로 건물에 가까이 갈수 없는 수욕실을 위해 친구가 나섰습니다. 제발 아이들에게 아빠의 마음이 닿을 수 있기를. 아이들이 나오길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얼마나 속상하실까요. 그때 누군가 창문에 나타난 듯합니다. 어? 아이인가요? 모습을 드러낸 둘째와 셋째. 하지만 잠시 후 누군가가 창문을 닫아 버리고 마는데요. 계속해서 밖을 살피며 경계하는 사람들. 그렇게 아이들을 만나지 못한 채또 하루가 지나갑니다. 수역 씨 안에는 제작진 질문에 대해 다음과 같이 입장을 전해 왔습니다. 5월 10일 경찰은 아동 학대를 이유로 수혁 씨 아내로부터 아이들을 분리 조치했습니다.